광끼채널 우리 광끼채널 파이팅!
주윤발 닮았다는 말 많이 듣지 않으셨어요?
아유, 아닙니다.
네.
네.
어머.
평균 4호에서 6호 사이 같은데 약간.
와, 300만 원입니다.
I'm a love giver, searching for glory, I'm a strong winner. Throw me the ball 'cause
안녕하세요. 이광기의 광끼채널 예술한끼 시간입니다. 오늘 이곳에 또 파주 출판 도시에 터줏대감 작가분이 계십니다. 또 달항아리 작가로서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최영욱 작가님이에요. 최영욱 작가님. 오늘 이분의 작업실 탐방하고요. 이광기의 라이브 경매쇼에 나올 출품작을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Catch you, catch you, catch me, catch me.
만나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광끼 채널 고정하십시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이십니다. 집중하고 계시잖아요. 와. 안녕하세요. 어유, 깜짝 놀라셨죠? 깜짝 놀라셨죠? 아유, 우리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유, 또 손에 또 역시 작업하시는 분들은요 깔끔하면 안 돼요.
아이고,
여기서 이게 벌써 이렇게 이 손 같은 데가 너무 거치신 거 아니에요?
네. 아이, 아닙니다.
네, 그 옛날에 그 영웅본색의 주윤발 닮았다는 말 많이 듣지 않으셨어요?
아유, 아유, 3, 40년 전 평균 여학생들이 한두 명이 계세요.
이쑤시개 하나 딱 무시면. 아, 지금도 인물이 뭐 출중하신데요. 이제 좀 달항아리 그림을 그리시잖아요.
네.
이제 어떻게 하시다가 또 이렇게 달항아리 작업을 하게 되셨는지요?
아, 어느 날 이제 우연히 이게 좀 다가와가지고 도자기가. 네.
네.
<laughs> 그래서 얘기를 하면 좀 긴데, 네, 그건 이제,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최영욱 작가님의 그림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또 대단하신 분들이 또 신뢰감이 가는 컬렉터 분들이 많이 이걸 또 구입을 또 해주셨어요.
<laughs>
뭐 예를 들자면 빌게이츠 회장님도 갖고 계시고, 뭐 베르사체 회장님도 갖고 계시고, 또 외국의 유수의 컬렉터 분들, 또 국내 유수의 컬렉터 분들, 의외로 컬렉터 분들도 좋아하시지만 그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요. 저희 집에 있는 이 달항아리를, 우리 선생님 달항아리를 보잖아요. 어머, 나도 저거 하나 가지고 싶어. 나 사고 싶어. 안 돼! 근데 가격을 보면 이제 눈알이 좀 튀어나옵니다. 달항아리를 걸어놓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laughs> 행복해지고, 달항아리를 걸어놓고 자기 아들이 대학교를 합격했대요.
아유, 근데 원래 이 달항아리가 약간 그런 뭐 복을 좀 준다, 뭐 이런 옛날부터 그런 얘기가 있어요.
사실 이 달항아리는 하나쯤은 다 갖고 있었고 많은 것들을 또 담아놓기도 하셨고, 복이 들어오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달항아리의 의미가 아닐까.
좀,
또 이 달이라는 게 소생하고 생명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달의 그 움직임에 따라서 모든 거를 다 표현했는 것처럼 좋은 에너지를 준다는 의미가 참 많은 것 같아요. 편안하고 행복하고 기쁘고.
아유,
네. 저희가 또 라이브 경매 쇼를 제가 이제 곧 시작합니다.
네. 아, 네.
2월 14일 날 오후 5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혹시 선생님 뭐 작은 소품 혹시 출품해 주실 수 있나요?
글쎄요.
네. 뭐 요쪽에 보니까 아까 좀 이쁜 거 있던데.
아유, 뭐 지금 아, 그래요.
예.
이 작품을 하나 그냥 좀,
너무 이쁘다.
네, 판매를 막 하고 그러는 작품은 아닌데 또 뭐 그런 처음 그런 일을 하신다니까.
네. 아유.
글쎄, 그럼 이거를 <laughs> 좀 한번,
감사합니다.
예.
판매하진 않지만 만약에 판매를 한다 그러면
예. 지금 화랑에서는 300만 원 정도
와, 300만 원입니다.
첫 방송을 이제 잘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밑에 한번 전시장 한번 저희가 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네네. 그러시죠. 네.
네, 네. 우리 최영욱 작가님의 작업 공간에 또 이렇게 개인 전시 공간을 마련해 놓고 계십니다. 사실 뭐 많은 작가분들이 점점 서울 쪽에서 외곽 쪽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일찍이 이곳에 자리를 잡으신 우리 최영욱 작가님의 작업 공간, 그리고 또 최근 작업들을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쪽서부터.
예, 달항아리 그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말 우리 조선시대에 그리고 이렇게 백자들 그리고 이렇게 항아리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아마 이걸 가지고 어떤 영감을 얻고 또 모티브를 통해서 본인의 이 평면 작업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되게 동양적인 미를 잘 표현하고 또 이 안에 또 어떤 풍요로움과 그리고 또 풍만함과 그리고 넉넉함, 우리 동양에 대한 어떤 그 애정과 사랑을 이 달항아리라는 어떤 그 도자기 평면을 통해서 우리 아시아적이고 그리고 동양적인 모습들을 우리 서양인들에게 이렇게 널리 이렇게 좀 표현해 줘서 더욱더 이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자, 여기는 또 달항아리가 엄청 길게 지금 이렇게 아주 깁니다. 달항아리가 아주 길게 이렇게 뻗어져 있습니다. 자, 와, 오, 정말 기네요. 이 밑에 아래 전시장도 너무 멋있어요.
아유, 최종적으로 완성을 시키면 갤러리나 미술 관계자들하고 이제 상의해서 작품을 이제 선별하고 그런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
응? 그 모든 작가의 꿈들이 작업실이 있으면서 그리고 어느 정도 프리뷰로 이렇게 전시 공간을 놔두고 그리고 미술 관계자분들이 오셔서 거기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아름다운 공간을 또 한번 저희가 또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광끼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끼채널. 하하하하.